<laughs> 다 써버렸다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많이 쌓였을 테지. 한 달 전부터 보자. 우유급식 이렇게 먹었던 어르신들, 우유급식 이렇게 먹었던 할매들 다 튀어나와주세요. 아, 지랄하지 마. 야, 지금도 이렇게 먹지 않아? 우유 당번 하신 분, 제가 우유 당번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학교 들어가면은 들어가기 전에 들고 가는데, 나 이거 한 달 했는데 우리는 한 달마다 바뀌었어요. 이 우유 하니까 생각나는 거, 여기서 제티 들고 온 애 그날 진짜 영웅 됩니다. 제티 여러 개 들고 온 애, 걔는 진짜 거의 이순신 장군님. 그것도 공짜로 준다? 걔는 예수님이야. 포켓몬 소드를 사고 제일 먼저 단지. 반바지 꼬마 준호는 두루지벌레를 내보냈다. 가라. <laughs> 지가르데가 왜 여기서 나와? 아니 방금 샀다 하지 않았어? 아니 개 너무하네? 왜 그러냐고 애한테. 미래의 싹수를 미리 제거하기. 아, 개 너무하네. 무엇이든 가져가는 도둑. 얼마 전에 지갑을 잃어버렸어. 그거 내가 주웠어. 체육복이 어디 갔지? 그거 내가 입고 있어. 분명히 사라졌어. 내가 가져갔어. 아니 내 건 언제 가져가나? 가져가라고. 한국인의 칠 대 죄악. 분노, 교만, 질투, 폭식, 나태, 탐욕, 색욕. 아, 인정. 파랑새. 현실에서는 못하니 혼자서 장문으로 분노 표출. 페북, 글로 잘난 체와 남을 업신여기며 마녀사랑 자랑. 인스타, 염탐하면서 근황 사진을 보며 질투를 유발. 배민, 주문 내역 보면 얼마나 스크롤해야 할까? 유튜브, 이걸 하면 다른 일을 미루고 누워서 보기 국룰. 쿠팡, 그만 구매해. 폰업, 알 사람은 안다. 공감합니다. 이거요? 이거는 제가 효과음을 한번 읊어드릴게요. 그러면 아 할 겁니다. 똥더동동 또도동 똥. 걔가 이러면 어떡해? <laughs> 뭐지? 무엇을 암시하는 자세지? 산책을 빨리 안 가서 <laughs> 노조의 횡포를 표현하는 건가? 군대 이야기 좀 그만 그려주세요. 아주 우연히 처음 연재를 시작했던 이천육 년에 온
작가님, 저 초육인데요. 님이 이번에 올리는 개그 만화 보고 있는데요. 왜 님은 맨날 군대 이야기만 그리시나요? 님은 작가이면서 군대 이야기밖에 할 게 없으시겠죠? 재충전을 바랍니다.
초등학생의 메일을 다시 보게 되었다. 넌 올해 군대 가겠네? 거기선 진짜 군대 이야기밖에 못하겠네 멍청아. 이천십사 년의 복사. 세상에서 가장 사나운 게 우는 개냐? 근데 공격은 해.
넌 연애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야, 스콩. 아! 아! 아!
공격을 진짜 하네. 이글 열한 시 저주받았습니다. 평생 저주받아라. 니놈에게 평생 이성과 인연이 없어지는 저주를 걸어주겠다. 난 이거 십 년 전에 봐가지고요.
대한민국 중학생의 사 대 착각. 대학 가면 여친 생겨요. 대학은 당연히 인서울이죠. 곧 통일돼서 군대 안 가요. 졸업하면 당연히 먹이업이죠. 아니요, 이거 다 맞는 말이에요. 대학 가면 여친 생깁니다. 물론 생겨요. 하지만 넌 아니고요. 대학은 당연히 인서울? 물론 가죠. 하지만 넌 아니에요. 곧 통일돼서 군대 안 가? 물론 곧 통일은 되겠죠. 하지만 넌 아니에요. <laughs> 졸업하면 당연히 먹이업 가냐고요? 물론 당연하죠. 하지만 넌 아니에요. 어림도 없죠. 인간이 타락하는 과정.
백십오 마을. 그림 있어요. 귀여운 그림 있어요. 제발 아무나 그림 좀 봐주세요. 열심히 그렸어요.
알씨팔.
바글바글 구구구. 야, 여기 화카순동인지 때. 우와, 맘마통처럼. 여기 왈도순도 있는데. 아, 저리 꺼져 당장. <laughs> 그림이에요.
다음날.
엉덩이 그림이에요. 어? 흥, 흥.
너 좀 재능이 있구나. 상으로 조열을 눌러주도록 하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날.
새 그림이에요. 그림 좀 봐주세요.
어제 그 녀석인가? 어디 좀 볼까?
엉덩이는 없지만 그래도 잘 봐주세요.
어?
장난해 지금! 못 그린 그림을 좋게 봐주니 기어올라! 퍽퍽퍽퍽. 죄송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시간만 날렸군.
그림 좀 봐주세요. 이번엔 가슴 그림이에요. 누구라도 좋으니 그림 좀 봐주세요.
한번 보여줘봐.
그래. 오, 할 수 있잖아. 아펴펴, 맘마통 큰 거 봐라. 감사합니다. 더 잘하겠습니다.
몇 달 뒤.
보는 사람들도 좀 생겼는데 이제 귀여운 그림을 올려도 될까? 그래, 한번 올려보자. 좋아해 줄 수도 있잖아. 이번엔 건전한 그림이에요. 어때요? 어? 귀여운... 으? 으? 누가? 허허, 신입인가? 귀엽구만. 이곳의 규칙을 알려주지. 저 녀석의 그림이 보이나? 야한 걸 그린다곤 하지만 아직 엉덩이와 가슴밖에 없지. 하지만 상상해봐. 저 녀석이 야스 그림을 그리는 것을. 벗겨라! 가슴 보여줘. 좀만 더 하면 볼 수 있단 말이다.
놈의 건전한 그림에
좋아요를 누르지 마라. 야한 그림이 올라왔을 때 누르는 거다. 그럼 깨닫겠지. 수위가 높을수록 관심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걸. 그렇게 천천히 타락시키는 거다.
녀석이 스스로 야한 걸 그릴 때까지. 난 좋은데? 난 나쁘지 않다고 <laughs> 생각해. 제가 트위터에 리트윗한 글이 있는데 자신이 그림을 진짜 잘 그린다고 하시는 존잘러분들 이 짤방 보고 자신의 의무를 다하시길 바랍니다. 야자를 그리는 건 금성을 가진 이의 책무란다. 책임지고 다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명인 것이야. 그런 걸로 잊지 말아라. 야자를 그려야 해. 그건 당신들의 의무라고.
그림쟁이들의 공포의 순간. 오, 어우, 싸늘해지는데. 나 이거 편집할 때 많이 봤지. 편집할 때 갑자기 응답 없음 뜨는 순간 두 손 잡고 기도하게 됩니다. 아, 이거 공감이 갑니다. 요즘 인기 있는 햄버거. 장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민초. 엄마 없네 개새끼들. 민초 좋아하는 애들은 진짜 치약 짜서 먹어. 야, 내가 페리오 줄게. <laughs> 우리 집에 있는 페리오 몇 박스 있거든? 그거 줄게.
딸기 좋아한다고 딸기 치약 먹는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딸기 치약 먹는 사람 있을 수 있어. 나 어렸을 때 초콜릿 되게 좋아해서 초콜릿 치약 좀 먹었는데? 몰래 초콜릿 치약 좀 몇 번 먹었습니다. 어, 달달해서요. 아, 뭐요? 난 진짜로 먹었어. 너희들도 민트 초코 먹어. 슈크림맛 쿠키랑 왈도순이 비밀 친구하는 만화? 벌써 어질어질해지는데? 아, 한번 봅시다. 슈크림맛 쿠키. 아, 귀엽다. 아, 너무 귀여운데? 오, 라떼 맛이야. 다른 학생들도 너 정도였다면 좋을 텐데. 빵끝. 어, 존내 귀여워.
슈, 슈, 슈크림맛 쿠키!
<laughs> 아, 이거 뭐야? 아이, 왜? 아, 이거, 아, 저리 가. 아이, 저리 가. 이, 이, 이 돈도, 돈 줄 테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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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친, 친구 할래? 칠십만 원.
응, 어?
후야! 아니, 왜, 왜, 왜? 아니, 왜 때리는데? 아니, 친구비로 칠십만 원 적당한 거 아니야? <laughs> 왜, 나 왜 우는 거야? 아, 더 내놔야 돼?
꺼져주실래요? 역겨우니까.
아, 진짜 칠십만 원이 역겹나? 어, 근데 이 표정 좋다. <laughs> 다 써버렸다고. <laughs> 유튜브 수익. 아, 칠십만 원 생각나 버렸어. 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다니까? 어질어질합니다, 여러분들. 칠십만 원 날라갔어. 나 쿠키런에 백만 원 이상 질렀다니까? 아, 칠십만 원이면 친구비로 적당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아, 진짜 다 쓴 건 아닌데 육십 퍼센트 정도 썼어. 유튜브 수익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쓴 건 아니야. 아, 경제순환 잘 돌아가. 이거 하나가 칠십만 원짜리예요. 이 데이터 쪼가리가. 아, 킹받네. 아유, 잘 봤습니다. 아우, 잘 봤네요. 어우, 결국 끝까지 봐버렸다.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이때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바이바이.